Hi everyone, 포마스쿨 영어강사 나디아입니다. 포마스쿨에서 준비한 나원서 시리즈 중 선생님과 함께하는 Aesop's Fables 그 31번째 이야기 The Fox and the Grapes Part 2 시작할게요. 제목 우리 다 알죠? 여우와 포도. 자, 지금 선생님이 Part 1에서는 아, 도대체 무슨 관계이길래 얘네가 같이 나왔을까요? 했는데 한마디로 그냥 fox가 저 여우가 포도를 먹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Part 1에서. 아, 그럼 Part 2에서 먹었으려나? 자, turning round에서 get까지 일단은 눈으로 한번 쭉 살펴주고 항상 같은 방식으로 모르겠거나 낯선 표현들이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 그리고 우리는 항상 하던 방식대로 의미가 있는 덩어리로 끊어 읽어가면서 정확한 발음 공부하고 그리고 내용 파악 들어가기로 해요. Turning round again with 1, 2, 3. He jumped up, but with no greater success. 한 번에 다시 한번 갑시다. 좀 긴 호흡으로. Turning round again with 1, 2, 3. He jumped up, but with no greater success. Again and again he tried after the tempting morsel. But at last had to give it up and walked away. 조금 길어요. sour까지 쭉 가볼게요. With his nose in the air, saying, I am sure they are sour. 여기까지 한 번 더 갑시다. 자, 천천히 긴 호흡으로. Again and again he tried after the tempting morsel, but at last had to give it up and walked away with his nose in the air, saying, I am sure they are sour. 여기까지. 자, 이제 마지막 교훈 부분이에요. It is easy to despise what you cannot get. One more time, 한 번 더. It is easy to despise what you cannot get. 자, 아, 이미, 아, 이렇게 됐구나. 이거 알고 있는 친구도 있고, 아, 뭘까? 이런 친구들도 있으니까 빨리 내용 들어가 볼게요. 자, 오, turning round again with 1, 2, 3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지금 turn round, turn에 지금 ing 붙은 거고 turn round 하면은 뒤로 돌아가다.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여우가 아까 part 1에서 뒤로 몇 발자국 더 이렇게 높이 뛰기 위해서 뒤로 몇 발자국 이렇게 물러섰다가 하나 저기 뛰어갔다가 점프했는데 근데 놓쳤잖아요. 한번 이제 시도를 했다가 한번 실패했는데 그런데 또다시 그리고 뒤로 돌아서서 어떻게 그 자리로 아까 이렇게 뒤로 몇 걸음 물러선 자리로 다시 되돌아간 거예요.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또다시 되돌아가서 with one, two, three 그러니까 돌아가서 그 아까 거기로 이렇게 몇 걸음 뒤로 간 대로 다시 뒤돌아서서 가서 하나, 둘, 셋 하면서 뛰어가서 또 he jumped up 다시 점프한 거죠. 당연히 시도를 한 번 더 해봐야겠죠? But 어떡하나? With no greater success. 아, 그런데 다시 또 시도를 했는데, <laughs> 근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great이라는 지금 뭐 좋은, 대단한, 훌륭한 이런 뭐 great은 다들 많이들 아니까 거기에 지금 er이 붙었어요. 그러면 더 훌륭한, 더 좋은, 더 대단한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우리 er, est 붙인 거 많이 배웠으니까. 그러면 더 훌륭하고 뭐 더 좋은 성공은 no, 없었다. 우리 부정어 no나 뭐 never, not 이런 부정어가 한 번만 들어있으면은 부정문으로 해석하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결국엔 성공이 더 좋은 성공이 없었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다시 말해서 좀 더 쉽게 하면 결국엔 그냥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또 실패했다 이 뜻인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얘가 포기를 하느냐? 아니네요. Again and again he tried 라고 되네요. 오, 끈질긴데요. 자, again and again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자, try는 노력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시도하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계속해서 그가 시도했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뭘 뒤로 한 채? tempting morsel을 뒤로 한 채 이렇게 돼 있네요. 아, 그러면 지금 계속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laughs> 딱 자기 갈증을 풀기엔 딱이라고 막 이러면서 먹고 싶어서 지금 계속 계속 시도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tempting morsel. 그럼 결국에 요 부분은 뭔가 그 포도에 대한 설명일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걸 생각하면서 미리미리 낯선 단어는 해석해 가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단어들 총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해석하면서 미리미리 짐작하는 게 되게 좋다고 했죠. 자, 그러면 자, 이제 tempting 도대체 어떤 뜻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Tempt to cause to do or want to do something even though it may be wrong or unwise 라고 되어 있네요. 아, 뭔가 유발하는 건데 무언가를 하고 무언가를 하거나 또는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하고 싶어 하도록 유발하는 거래요. 그런데 even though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뭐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Wrong, 잘못됐거나 unwise, 현명하지 않은, 좀 옳지 않고 현명치 않은 그런 건데도 불구하고 지금 하고 싶고 막 하고 이런 걸 유발하는 거. 그러면 요거죠. 유혹하다. 근데 특히 좀 tempt는 좋지 않은 일을 <laughs> 하도록 유혹하는 거를 tempt라고 해요. 자, 그러면 tempting이니까 여기선 유혹적인, 유혹하는 이렇게 morsel 이렇게 되는 거겠네요. 자, morsel, a small slice or mouthful of food라고 돼 있네요. 아, 작은 어떤 조각. 작은 조각, 작은 슬라이스. 근데 mouthful, mouthful이면 한 입이란 뜻이에요. 한 입. 그러니까 음식에 한 입거리나 작은 양을 뜻하네요. 자, 요렇게. 그러면 결국에는 그 유혹적인 한 입은 뭘 의미하겠어요? 포도 한 송이를 뜻하겠죠. 그죠? 그 유혹적인 한 입을 뒤로 한 채 그걸 위해서 얘는 지금 이 again and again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시도할 때마다 그냥 점프하는 것도 아니고 뒤로 물러가가지고 달려가다 점프하고 달려가다 점프하고 좀 많이 지쳤겠어요, 지금쯤 이제. But at last had to give it up 이라고 돼 있네요. 아, 자, 하지만 그렇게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그랬다가 at last, 결국 마침내란 뜻이에요. 결국에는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란 뜻이죠. 자, ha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면 동사 해야만 했다. 이렇게 과거 시제로. 근데 give up 요거가 같이 함께 give 동사하고 up이 같이 있으면 포기하다란 뜻이에요. 어이? 포기하다? 우리 <laughs> 포마스쿨의 포기하다, 그 포기하다. 자, 포마스쿨은 포기하다가 아니라 포기하지 마를 줄여서 포마스쿨이에요. 그럼 나온 김에 자, give up은 포기하다예요. 그러면 포기하지 마 이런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give up 앞에다가 뭐뭐 하지 마라는 명령조의 어떤 말을 하고 싶을 때는 don't나 never를 놓으면 돼요. 근데 never를 놓으면 좀 더 이렇게 좀 강조하는 거예요. 절대 포기하지 마 이런 식으로. 그래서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give up 또는 don't give up 하면은 포기하지 마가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포마스쿨이니까 그거 한번 했고요. 자, 여기에 it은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그런 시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먹으려고 포도 한 송이 먹으려고 뒤로 물러섰다가 뛰었다가 점프했다가 그걸 이제 포기해야만 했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런 시도를 포기해야만 했었대요. 어떡하나. And walked away. 그리고 자, away. Go away도 마찬가지고 away가 붙으면 뭐 가다, 걷다 이런 동사들 뒤에 away가 붙으면 그 장소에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go away도 그 장소를 떠나는 거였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결국에는 포기해야만 했고 그리고 그 장소를 떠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뭘까? With his nose in the air. 모르는 단어는 없어요. Nose, 코, air. 공기 다 아는데 웬 공기 안에 코가 왜 들어갈까? 저거 뭐지? 이거는 좀 이따가 영영풀이를 좀 한번 해봅시다. 자, 좀 재밌는 표현이니까. 근데 요렇게 떠나면서 말을 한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I am sure they are sour. 내가 장담하는데 그것들, 여기에 그것들은 포도를 말하겠죠. 포도들. 포도들은 분명히 sour 할 거야 라고 지금 얘가 장담한다고 그랬네요. 아, 이것도 sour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자, 마지막 교훈 부분입니다. 오늘은 교훈 부분에 뭐 모르는 표현들이 일단 없어요. 자, 일단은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It is easy. 그건 쉬워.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하면서 지금 to 하고 동사로 뒤로 뺀 거죠. 뭐가 쉽냐면 despise, 요것도 배웠던 단어죠. 경시하다, 업신여기다 또는 무시하다 이런 의미였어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경시하고 좀 업신여기다로 해석해 봅시다. 경시하고 업신여긴데 뭐를 경시하고 업신여기는 거냐면 what you cannot get 이라고 돼 있어요. What도 무엇, 뭐란 뜻도 있지만 뭐뭐 하는 것이란 뜻도 있다고 여러 번 배웠죠? 그래서 네가 갖지 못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럼 결국에는 그것은 쉽다. 근데 그것이 뭔데? 네가 갖지 못한 것을 경시하고 업신여기는 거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럼 일단은 요 표현들 배워보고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With one's nose in the air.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in a way, 어떤 방식인데 그 방식이 that shows 보여준대요. 뭘 보여주냐면 one thinks one is better than other people are. 어떤 이가 one이 그냥 혼자 나올 땐 그냥 어떤 이 이렇게 해석해보면 됩니다. 어떤 이가 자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better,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걸 보여주는 방식이래요. 자, 다른 표현으로는 haughtily, 오만하게, 거만하게란 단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의미예요. 콧대를 세운 채 또는 거들먹거리면서. 그러니까 포기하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포기하고 걸어가면서 거들먹거리면서 아 뭐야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고 sour 가볼게요. Sour, having an acid taste. 아, acid, 신맛이 나는 거죠. 그래서 신맛을 가지는 거. 그럼 결국에 신맛이 나는 거고 taste or smell of food, 맛 또는 냄새. 근데 그게 음식에, 근데 그게 that is no longer fresh. Fresh, 신선한죠. 더 이상 신선하지 않은 거래요. No longer가 나오면 더 이상 뭐뭐 안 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맛이 시큼한이란 뜻도 있지만 음식이 상한이라는 뜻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럼 선생님 sour 나오면 아, 맛이 시큼한은 뭐 나쁜 뜻이 아닌데 이거는 좀 약간 나쁜 건데 어떻게 구분해요? 항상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 문장 안에서 문맥을 따져가면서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해서 해석을 하면 가장 손쉽고 그리고 틀리지 않는 방법이 됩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상한은 좀 안 어울리잖아요. 왜냐면 <laughs> 먹고 싶어가지고 지가 막 이랬다가 그랬다가 거들먹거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겠어요. 포도랑 관련된 거니까. 뻔해 뻔해 이러면서 쟤네들 저 포도들 분명히 실 거야. 맛이 시큼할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 안 먹는 거야. 이런 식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상한보다는 여기서는 시큼한이 낫겠죠. 항상 문맥을 따져가면서 판단하면 됩니다. 자, 이제 part 2 내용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보고 그리고 교훈까지 다시 한번 짚어보기로 해요. Turning round again. With, 좀 길게 갈게요. With one, two, three, he jumped up. But with no greater success. 여기까지. 자, 되돌아서서 다시 아까 part 1에서처럼 뒤로 몇 발자국 물러선 것처럼 또 다시 되돌아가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서 뛰어가서 점프한 거예요. 그렇지만 뭐 결국엔 실패죠. 저 뭐 이렇게 좀 더 해석을 뭐 여기에 맞게 하면 더 좋은 성공은 없었다, 뭐 없는 채지만 그냥 결국에는 실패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Again and again he tried after the tempting morsel. 자, 또 다시 또 다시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아, 뭘 뒤로 한 채, 뭘 뒤로 한 채, 그 유혹적인 한 입을 뒤로 한 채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또 시도한 거예요. 와, 완전 이제 지치는 상태가 됐을 때 그때 이제 but at last had to give it up. 아, 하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를 포기해야만 했었다. 그러니까 결국에 포도송이 먹는 거는 포기해야만 했었다. And walked away. 그러면서 그 자리를 떠나면서 그냥 떠나지 않아. 얘가 어떻게 떠나냐면 with his nose in the air, saying, I am sure they are sour. 아, 어떻게 떠나냐면 거들먹거리면서 콧대를 높이고 거들먹거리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떠나죠. 아, 내가 장담하건대 저 포도들은 분명히 실 거야. 이렇게 거들먹거리면서 분명히 셔. 맛이 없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지금 자기가 못 먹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떠났네요. 자, 마지막 교훈 부분입니다. It is easy to despise what you cannot get 이라고 돼 있죠. 한 번 더 가볼까요? It is easy to despise what you cannot get. 뭐 하긴 쉽다.
네가 갖지 못한 것을, 네가 가질 수 없는 것을 업신여기고 경시하기는, 좀 무시하기는 쉽다라고 하면서 이제 31번째 얘기가 끝났네요. 오, 사실 세상에서 이제 살다 보면은 이런 사람들 정말 많아요. 선생님도 반성하는 일 중에 하나고요. 자기가 가질 수 없거나 얻을 수 없는 것은 좀 약간 낮게 평가하는 그런 현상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게다가 이 이솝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심리학 용어도 있대요. 요 grape이란 단어를 넣어가지고 sour grape effect라고 해가지고 심리학에서 요 현상에 대한, 그러니까 자기가 가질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좀 낮게 평가하는 현상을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자, 우리는 이제 32번째 이솝우화 이야기에서 만나도록 해요. See you next class. Bye.